네, 안녕하세요. 미쿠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액체괴물 만, 액, 고체 형광펜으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때 액체괴물은 실패를 했었잖아요. 실패를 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더 해볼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고체 형광펜 노란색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노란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잠시만요. 거치대를 종이컵으로 했더니 좀, 좀 그렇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거치대를 다시 올려주고 왔고요. 지금 책상이 살짝 좁아요. 왜냐하면, 아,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은 흰색 아이폰 물이고요. 흰색 아이폰 물이 어, 좀 더 잘 됩니다. 흰색 아이폰 물은 이렇게 덩어리가 하나도 없고 완전히 이렇게 뭐지? 그냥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될 때까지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살짝 뿌옇죠? 그러면 이게 다 된 거고요. 근데 하얀색이 좀 티가 안 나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건 하얀색이니까 괜찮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뭐지? 그냥 노란색이 아니라 그 형광 노란색 있잖아요. 그거예요. 이것도 덩어리 하나도 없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형광색이 잘 띈다고 하네요. 이건 어떤 분께서 말해주셨는데 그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건 일단 이대로 냅두고요. 왜냐면 이게 좀 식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하얀색을 써야 되니까 볼을 빼줘야겠죠? 볼을 빼주려면은 이렇게 이 단으로, 삼 단으로 하시는 게 더, 더욱 좋고요. 일단은 볼을 다 빼주세요. 네, 이렇게 다, 다 해줬는데 여기서 몇 개는 뺐어요. 잠깐만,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배터리를 연결해야겠네요. 어구. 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배터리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아이폰 몰을 다 해주셨으면 이따가 이제 아모스 물풀을, 아 맞다, 준비물 소개 안 했네요. 일단은 아모스 물풀, 섞을 것, 그 다음에 섞을 통과 아이폼 하얀색 물. 아이폼은 하얀색 물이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체 형광펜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소리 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티비 소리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거기 동영상에서는. 네, 이건 들렸을 겁니다. 탁 누르는 소리. 자, 이것도 들렸겠죠? 자, 물풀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 지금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어, 아니, 아, 맞다. 삼분의 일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 잘 섞어주고요. 그러면 자, 자, 일 분 동안 섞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일 분을 어, 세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다 해줬거든요. 이렇게 많이 딸려오진 않는데 살짝 딸려오네요. 아주 살짝. 네, 딸려오면은 이제 고체 형광펜을 넣어줍니다. 네, 다 넣어주셔야 돼요. 음. 금방이라도 뭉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발 생크림이 되지 않기를. 네, 벌써 이렇게 되기 시작하네요. 자, 일단 얘네들을 한번 충분히 녹여줘 볼게요. 네, 이렇게 충분히, 진짜 충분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치워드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충분히 다 녹여를 줬어요. 이렇게 녹여를 주면요, 되게 많이 딸려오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네, 아이고. 잠시 누군가 불러가지고. 네, 아! 어, 떼어져. 어, 떼어져. 오케이. 빠르게 담는 거야. 떼어지니까. 아니, 식스, 베이킹, 아, 베이킹소다 필요합니다. 준비물에. 베이킹소다도 안 넣었는데 떼어지네요? 신기하는군. 와, 내가 운이 좋은 건가? 운빨, 운빨? 와, 내가 이렇게 운이 좋았나. 아니, 나는 다 완성이 된 줄, 아닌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근데 완성이 됐을 줄은 몰랐어. 요. <laughs> 네. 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었는데, 자, 이제 알려드릴게요. 얘가 지금 계속 섞었더니 뭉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완성이 됐나봐요. 지금 이 상태로 시, 어, 오 분 정도를 놔둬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게 좀 더 잘 뭉치고, 그러니까 오 분 정도만 놔뒀다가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분을 기다려줬어요. 저는 오 분 동안 숙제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좀 더 잘 뭉치, 잘 뭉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뭉치는 거 보이시나요? 벽에 있는 것도 떼어지고. 근데 이렇게 됩니다. 오 분을 기다려주면은. 자, 이렇게 되는데, 근데 손에 이렇게 묻고, 잠시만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손에 이렇게 묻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완성이 안 됐다는 거예요. 뭐 지금 이렇게 벽에 있는 것도 다, 벽이래. 통에 있는 것도 다 떼어지고 그러는데, 일단 여기다가 베이킹 소다를 백 그램. 베이킹소다를 어, 얼만큼 떠줘야 되지? 잠깐만요. 스푼을, 비장의 스푼을 꺼내서 양을 맞춰주셔야 돼요. 어, 양은 한, 어머, 너무 많다. 아이스 마카롱, 이거 출처는 토이몬스터님이고요. 음, 이거 이만큼. 아, 이만큼 너무 많아요. 네, 이만큼만 넣어주시고요. 이거 만드실 때 스푼 있으면은 더 좋습니다. 넣고 섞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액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벽에 있는 거 진짜 잘 떼어져요. 오, 꺼내볼게요, 한번. 아, 근데 아직은 얘가 좀 물 같아요. 그래서 제 결론은 베이킹소다 좀 더 넣기. 이만큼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알려주자면 식소다보다는 베이킹소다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식소다는 소다, 식소다가 물이 되거든요. 근데 식소다는 물처럼 해주긴 하지만 되게 많이 묻어요. 손에 묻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소다가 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베이킹소다는 소다가 물이 되진 않고 좀 액체 괴물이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예시작을 보여드리자면, 네, 예시작이 없네요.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암튼 베이킹소다를 넣으면은 살짝 뭔가 액괴가 어, 물캉물캉해지지 않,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살짝 살짝 점토같이 되는 느낌? 아무튼 그렇게 됩니다. 지금 액괴가 완성되려고 하는군요. 아, 역시 그 핑크 색깔이 문제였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핑크 색깔이 문제인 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요. 손에 묻나 볼게요. 손에 좀 묻네요. 아직 미완성이라 그런지. 어, 한번, 다시 한번 소다를 좀 많이? 이만큼 뒤에 있어요. 이제 섞어볼게요. 십일, 십이 분 오 초까지 온 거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는 꺼내도 될 것 같아요. 아예. 자, 자, 이렇게 볼이 하나 있네. 한번 다 꺼내볼게요. 네, 이렇게 다, 다 해줬는데요. 일단, 일로와. 네. 눈이 카메라로 지금 봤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눈이 부시네요, 너무. 그리고 손에는 안 묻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묻었네요. 근데 조금 묻는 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뭐 딱 닦아주면 되니까. 벌써 십삼 분까지 왔네요. 아, 그리고 도구에는 진짜 안 묻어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묻었다 치면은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번씩 따라해 이거 출처 토이몬스터님 꼭 밝혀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제, 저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일시정지 했는데 여기다 베이킹소다를 좀 많이 추가를 했어요. 왜냐하면 얘가 너무 많이 묻고 그래가지고 제가 꺼내가지고 베이킹소다 좀 많이 넣고 그랬거든요. 베이킹소다 한 제 손바닥 한 요만큼? 요만큼 그 정도 넣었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미쿠였고요. 어, 이거 다음에는 이 노란색 아이, 이 형광 노란색 아이폰 물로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이게 일 부로 하겠고요. 다음 거는 한번 다시 핑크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